네, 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 battle은 드래곤스톰, 드래셀실드, 드랜져스파이럴, 가이아 드래곤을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battle은 하나, 둘, 셋. 드래곤스톰, 드랜져스파이럴. 예. 3, 2, 1, go 슛! 오, over finish. Over finish. 드래곤스톰 1점. 이번엔 공격형. 3, 2, 1, go 슛! 오, 스핀 finish. 드랜져스파이럴 1대1. 3, 2, 1, go 슛! 오, burst! 유후! 3, 3, 드래곤스톰, 버스트 finish. 3대 0. 두 번째 battle은 하나, 둘, 셋. 드래곤스톰, 드래셀실드. 예. 3, 2, 1, go 슛! Burst! 유후! 드래곤스톰, burst finish. 3, 2대 0. 3, 2, 1, go 슛! Over finish. 드래셀실드 2대 1.
3, 2, 1, go shoot! 오, over finish. 어! 드래곤 들어갔어. 드래곤이 들어갔어. 2대2. 3, 2, 1, go shoot! Burst! 유후! Burst finish 드래곤스톰 4대2로 승리. 예. 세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드랜져스파이럴 가이아드래곤. 예. 3, 2, 1, go shoot! 오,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shoot! Burst! 가이아드래곤 burst finish 2대 0. 3, 2, 1, go shoot! Burst! Burst 신, burst 왕, 가이아드래곤 burst finish 4대 0. 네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가이아드래곤 드래셀실드. 예. 3, 2, 1, go shoot! Over finish. 가이아드래곤 1대 0. 3, 2, 1, go shoot!
버스트! 유후! 가이아드래곤 버스트 피니시 3대 0. 마지막 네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드래셀 실드 드랜져스파이널. 예. 3, 2, 1, go 슛! 버스트! 드래셀 실드 버스트 피니시 2대 0. 3, 2, 1, go 슛! 버스트! 드래셀 실드 버스트 피니시 4대 0으로 승리. 예. 오늘의 승자는 드래셀 실드 센트럴 프레스. 두 번째 승자 드래곤스톰 부스트 익스트림 대시. 그게 바로 드래곤스톰이 훨씬 세네요. 드래곤스톰이 또 마지막 때 또 하나 가이아드래곤 어라운드 헌터 대시. 마지막으로 드랜져스파이널 스프레드 트랜스. 그게 바로 드래곤스톰이 훨씬 세네요. 드래곤스톰이 락이 딱딱딱 소리가 나고 드래셀 실드로 락이 딱딱딱 소리가 나고 드랜저 스파이널은 락이 딱딱딱 소리가 나고 마지막으로 가이아 드래곤이 락이 딱딱딱 소리가 났습니다. 드래곤스톰이 좌회전이고요. 드래셀 실드랑 드랜저 스파이널이랑 가이아 드래곤이 나머지 세 개는 우회전 베이입니다. 오늘 영상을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예!
20년의 한결같이 탑블레이드.